자, 왼쪽, 오른쪽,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. 그 손가락 다섯 개는 오백만 원짜리. <laughs> 네, 자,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. 네. 파이팅! 파이팅!
안녕하세요. 한번도 안해본 여자에서 권마리 역할을 맡은 황우슬혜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엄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서 키스도 한 번도 못 해보고 그리고 연애 경험도 없고 대학교 부교수 권마리 역할을 맡았습니다. 베드신을 어, 준비하긴 했는데 저는 그 이끄는 대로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<laughs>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좀 허탈하실 수 있으실지도 모르는데 <laughs> 저, 어, 어, 약, 음, 부담스럽긴 했는데 진우 씨가 많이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저희 기대할 거예요. <laughs> 네.
저는 저도 저는 이끄는 대로. <laughs> 근데 아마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
나는 뭐 팔로우 한 거기 때문에 예.
아, 아 영화를 저희는 아직 못 봤어요.
예.
그건 편집 안 어디 <laughs> 편집이 어디까지 되는지 모르잖아요,
이렇게 이렇게 말해놓고 이렇게.
이러 저희가 좀 더 궁금해지네요, 이제.
저희가.
어, 이거 꼭 봐야 되겠어, 이거.
<laughs>
아, 미치겠네, 이거. 예.
예, 그러니까 제가 한마디 좀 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
예, 수위에 대해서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자제를 하고요. 예, 와 직접 와서 보시면 아 그렇구나 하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러면 우리 기자님의 그 질문을 계속 답변을 하자면 그 어떤 부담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황우슬혜 씨는 따라가는 역할이라 그래도 좀 덜 부담됐다. 이렇게 하면 될까요, 답변이?
네네네네.
예, 따라가는 역할이라.
<laughs>
예.